오늘은 2월 21일이고요. 밖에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저쪽에서부터 11번째 벌통이었는데요. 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어 있어요. 죽어 있어서 뭔 일이 일어났는가 하고 지금 한번 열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슬비가 좀 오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벌이 많이 죽어 있으니까 첫 번째 장입니다. 예, 이런 상태고요. 반대도 이렇습니다. 두 번째 장 한번 봐볼게요. 세 번째 장, 그 숯벌 장인데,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나. 칼을 가져왔는데 칼이 벌이 뭐 넘쳐서 그랬나요? 아니면 왜 그랬을까요? 제 옷 안으로도 막 들어버리는데요. 벌집 안으로. 제 옷을 입었는데 옷 안으로도 막 들어버리네요. 벌이 넘쳐서 이런 경우가 생겨서 그럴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섯 장. 여섯 장, 그, 먹이장입니다.
예, 먹이장입니다. 아, 벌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요? 우리 어사장님이 어지간하면 중설을 해주지 마라 그랬는데 벌이요, 제 그 벌 옷에 가득 붙어 가지고 지금 다섯 번째 장입니다. 다섯 번째 장. 예. 다섯 번째 장 산란은 안 했고요. 아, 산란 흔적은 없고 먹이는 많습니다. 아, 오, 아, 이 훈연기를 좀 가져올 것인데 제가 갑자기 놀래 가지고 갑자기 지금 열어보는 상황이거든요. 막 사반대에, 예, 죽은 벌은 아니에요. 그냥 뭉쳐있는 벌입니다. 사반대에 벌이 있어 가지고 네 번째 장입니다. 네 번째 장. 예, 이렇습니다. 아, 봉판은 다 터져 가지고 먹이를 저장해 놓은 상태입니다. 앞전에 그 며칠 전에, 예, 비 오기 전에, 예, 제가 열어보니까 여기는 좀 남아있네요. 봉판이 다 터져 나왔더라고요. 여왕은 보이지 않고요. 그렇다면은 벌이 이 하나 둘 세 장이 가득 차고 넘쳐서 밖에 나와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여하튼 벌이 넘치는 상황입니다. 넘치는 상황. 이게 이제 숯벌집으로 만들어 놨는데, 집은 다 지었고요. 집은 다 지어 놓은 상태고, 산란은 아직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아, 이제 산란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산란 들어갔네요.
예, 숯벌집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중간을 파가지고 억지로 숯벌집을 만들었거든요. 두 번째 장입니다. 여기는 다 터져 나왔었는데 다시 이렇게 집을 지었네요. 네, 여기도 이렇게요. 잠시 제가 벌이 제 벌 옷을 넘치게 하고 있어서 조금 피하겠습니다. 아, 이런 상황입니다. 6장, 6장, 여기가 좀 열려 있었군요. 목 쪽에 여기 열려 있어 가지고, 막 벌이, 벌이요, 넘쳐 흘러서, 아, 저걸, 아, 온몸에 벌이 붙어가지고, 아, 쏘이는 상황입니다. 급한 나머지 제가 자크를 안 올리고 촬영을 시작했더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벌들이, 제 옷, 작업복 안으로 벌들이 한 10여 마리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옷 입고 작업했는데 10여 마리 들어와 가지고, 아, 한 5방 쏘였습니다. 5방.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매트 씌웠습니다. 제 벌들도 좀 몇 마리 죽었네요. 제 벌통 벌들도. 예, 이렇게요. 깔끔하게 씌워서 여기는 이제 분봉시킬 자리로 여기 준비해 놨다가 비가 와가지고 작업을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이게요, 이게 어떻게 할까요? 벌이 약한 8장 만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벌이 막 넘쳐 흐르다 보니까 벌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날씨 비에 젖어 가지고 죽은 것 같아요. 안에도 특이한 내용은 없었는데 이렇게요. 좀 이제 이거는 살아있는 벌들은 털었고, 여기 죽어있는 벌들입니다. 한 두 주먹가량, 여기도 한 주먹가량, 여기 두 주먹가량 이렇게 죽어 있었어요. 여기는 제가 털었었습니다. 이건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벌들인데 이에 막 넘쳐서 조금 전에 털었더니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아, 요거는 우리 벌 가져온 허사장님하고 본 분양받았던 허사장님하고 좀 통화를 해보고 요놈을 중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중소도 해줘야 될 것 같고, 먹이는 충분할 것 같고, 떡밥은 보충해 줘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다른 데는 이상 없습니다. 요 벌통만 유독 그런 상황입니다. 예, 벌도 별로 안 주고 한두 마리, 서너 마리 정도 죽어 나오고요. 여기만 한 주먹으로 한 두세 주먹 이렇게 죽어 나왔거든요. 벌이 이렇게 넘친 상태에서 비에 맞아 가지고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허 사장님을 비롯해서 전문가님하고 전문가님들, 제가 저기 하시는 전문가님들하고 통화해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중소를 해야 되지 않겠냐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갑자기 찍게 돼서 정말 좀 어수선한 느낌으로 촬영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뭐 양해해 주시고, 결과는 또 다음 동영상 때 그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비는 오고 있는데 많은 비가 안 오니까 조치를 확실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